안동시는 10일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 탄소중립 녹색 성장을 실현하는 스마트 제조기술로 앞장서 나가겠습니다란 슬로건으로 4차 산업혁명 기반산업 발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위원회는 안동시장을 위원장으로 2명의 당연직 위원과 12명의 위촉직 민간 전문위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민간위원회는 소프트웨어, 로봇, 전자통신, 신소재, 바이오, 스마트팜 등 4차 산업혁명 관련 분야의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연구소, 학계, 산업계 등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위원회는 안동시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신산업 아이템을 발굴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정책 개발과 관련 기반 산업의 방향 제시 등 정부 정책에 부합하는 안동시의 실질적인 추진 방향과 전략을 수립하도록 자문 역할을 수행하여 지역의 변화와 혁신을 촉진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동시가 이번에 발표할 스마트 신속적층 제조 기반 생명가치 유지 파운드리 사업의 기술 개발과 예비 타당성 조사에 대한 세부 추진 방향 검토 및 예산 투자 범위 설정 등의 심도 있는 자문을 할 예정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급격한 사회 변화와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한가운데에서 안동시가 미래 전략 사업을 선도하는 활력 넘치는 성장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으며 현장성과 전문성을 갖춘 위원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지역 발전을 이끌어 가겠다고 말했습니다.